시작! 드럼스틱 오리지널 젤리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 종류가 동시에 나왔어요. 요거는 버블껌 맛, 요거는 사워, 새콤한 맛, 버블껌 맛, 오리지널. 이렇게 세 종류가 한꺼번에 나온 오리지널 맛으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
이거 체리 사과 맛이에요.
네, 이제 뜯어보겠습니다.
아저씨 악플 달린 적 있어요?
악플? 그 댓글 자체가 안 달리던데. 어쨌든 이렇게 생겼어요.
어? 맛있는데?
먹컹먹컹하다. 맛있나요?
이거 아저씨 영상 중에서 제일 구체적으로 설명해주죠. 딸기 맛이랑 우유 맛이랑 섞여서 나옵니다.
딸기 맛이랑 맞지? 요 빨간 부분이 딸기 맛인 것 같고 흰색이 우유 맛.
나 말할 수 있어. 야, 우유 맛인데 샴푸 맛도 나는데.
지우 말해봐. 응?
샴푸. 비누.
샴푸, 약간 크리미하다 진짜. 뭔가 샴푸 향 나듯이. 딸기 맛, 우유 맛, 샴푸의 부드러움까지 다 돼 있는 샴푸 맛이 나는 맛있는 젤리입니다.
아, 영상 찍고 있었구나.
아주 부드럽네요. 리뷰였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3,000원.
보고.